네, 이번엔 LA 타임스 살펴보겠습니다. 일면 탑소식으로 A Busload of Young Dreams, 네, 버스에 오르고 있는 어린 꿈나무들이라는 기사 제목으로 자신도 오래전 미국으로 망명을 했던 LA 지역의 한 여배우가 멕시코 티후아나의 난민 아이들을 위해 셔틀버스를 개조해 교실로 만들었다는 내용의 기사가 큰 사진과 함께 게재됐습니다. 네, LA 여배우 에스테파니아 레베뇨는요, 약 십팔 년 전인 열 살 무렵 콜롬비아 혁명군이 가족을 살해하겠다라고 협박해 부모님과 미국으로 망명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 당시 불안함과 초조함을 잊지 못하던 레베뇨는 지난해 십이월 중앙 아메리카에서 온 난민들을 받기 위해 멕시코 티후아나에 멕시코 당국이 세운 보호소를 방문한 이후 비영리 단체인 Yes We Can World라는 재단을 설립했다고 합니다. Yes We Can 이 월드 재단은 버스를 개조해 학교 교실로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하느님의 사랑을 위해라는 뜻의 프로 아모레 데이 보호소를 지었습니다. 네, 이곳에서 지난 칠월부터 매일 약 마흔다섯 명의 아이들을 버스 안에서 가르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 셔틀버스를 기증한 베이 지역 기구 배드랩은요, 십이월부터 이 다른 보호소의 아이들을 학교로 데리고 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일단 학교는 여러 단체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시민들로부터 기부를 받아 각 학생들에게 연필이나 펜, 공책이 든 배낭이나 영어와 스페인어로 된 책, 그리고 교복과 신발들을 제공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또한 월드 센트럴 키친 재단과 협약해 학생들에게 급식 또한 제공한다고 합니다. 네, 이 셔틀버스 교실의 성공을 기반으로 Yes We Can World 재단은 현재 엘파소 국경 너머의 시우다드 후아레스까지 프로젝트 확장 계획에 착수했다는 기사가 게재됐습니다. 네, LA 타임스 일면 오른편 살펴보겠습니다. 네, LA 타임스도 연방 하원이 공개한 이 탄핵 보고서에서 TRUMP 대통령의 위법 증거 등이 드러났다라는 기사를 주요 소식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네, 신문 왼쪽 하단 보겠습니다. 엘에이시에서 선출직 공무원들의 개발업자 기부금 수령 금지안과 관련된 소식을 전하고 있는데요. LA 한인사회 데이빈 류 LA 시의원이 이를 제안한 건데요. 하지만 이 계획이 통과된다고 하더라도 그 시행이 약 이 년 이상 지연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자, 이에 따라 이천이십이 년 삼월 예비선거에서 현역 의원들이 여전히 이러한 이점을 이용하게 될 것이라는 불만이 제기되고 있다라는 소식도 함께 전해졌습니다. 네, 계속해서 일면 하단 중앙 보겠습니다. 역시 민주당 경선 주자였던 카말라 해리스 후보의 사퇴 소식을 집중 보도하고 있습니다. 자, 그도 그럴 것이 해리스 의원은요, 캘리포니아주를 지역구로 하고 있기에 그녀의 사퇴 소식은 다소 충격적으로 받아들이면서 이를 여러 시각에서 분석하는 기사들이 게재됐습니다. 네, 잠시 뒤 전해드립니다.